지가 지금 5년째, 5년째 다 부정이야. 총선 대선 있죠.
네, 그래.
줄줄이 부정인데 이번에라도 다행으로 이번에 국제 그 감시단에서 와가지고 그걸 미국에서 지금 보고해가지고 미국 기자협회에서 발표되고 그 트럼프까지 이제 미국 국회에서도 전부 다 되거든요. 뭐가 더 조금만 다릅니다.
근데 왜 우리나라에서 못 발표?
그만큼 이게 중국이 다 아주 그만 전자개표기 때문에 이게 증거가 부족한 거야.
아,
그게 힘들어. 저 지금 이거 싸운 지 거의 5년째, 5년째 지금.
자빨 새끼들 때문에 못 살겠어.
어, 아야, 감사합니다. 자, 이재명 규탄한다. 빨리 재판 받아라. 이 전과자, 자, 국무총리, 대통령 전부 다 전과 사범. 이거 큰일 났습니다, 문제가. 자, 국무총리, 자, 이거 빨리 재판 받아라. 이겁니다. 자, 부정선거, 자, 부정투표, 전자개표, 중국식 방식, 자, 이겁니다. 완전히 자, 탄핵입니다. 한마디로 이재명 탄핵한다. 자, 감사합니다. 국가 살린다. 이거 형성 형님 감사합니다. 형밖에 없어. <laughs> 우리 같이 간다. 자, 이겁니다. 오케이, 자. 선거 부정 규탄한다. 자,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국가 살린다. 자, 선거 부정 국회를 해산해라 이겁니다. 국회 해산한다 이겁니다. 교육한국당입니다. 자, 국회를 해산한다. 총선 대선 모조리 다 부정선거입니다. 총선 대선 두 번 두 번. 자, 모든 총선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모두가 다 부정선거입니다. 이거 완전히 자, 규탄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많이 시민들 오셔 주시네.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자, 사진 찍고. 아이, 형밖에 없어요. 이거 진짜.
이거 앞에 뭐 온, 선수 동안에.
어, 어, 어. 아이고, 형, 이빨 아픈데, 고생 많습니다. 자, 자, 국가, 자, 형님 오늘 이빨도 아프신데 이래 좀 나와주셔가지고, 그야, 오직입니다. 자, 나이 많으셔도, 자, 오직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충성한다 이겁니다. 나라 살린다. 지금 부정선거 빨리 잡아야지. 민주주의가 바로 섭니다. 지금 드디어 미국 국회에서도 대한민국 부정선거가 자, 완전히 노골적으로 규탄됐습니다. 이제는 자, 이재명 빨리 미국 트럼프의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트럼프여 감사하다. 한국을 빨리 심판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부정선거 이제 우리 힘으로 못했습니다. 솔직히 저도 했지만은 자, 우리나라 힘으로 지금 이제 못했습니다. 이제는 드디어 미국이 개입합니다. 자동적으로 자, 온라인 선거에 이제 자, 간섭이 됩니다. 한마디로. 자, 우리 힘으로 못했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미국이 구원합니다. 미국이 드디어 온라인 부정선거 중국 산하에 온라인 부정선거에 자동으로 자, 개입됩니다. 우리 힘으로 못했습니다. 자, 이제는 자, 중국에 조작된 이 부정선거, 세계적인 부정선거 드디어 미국의 CIA 손으로 이재명 완전히 체포하게 됩니다. 주변 북한에다가 지금 이제 800만 달러 자, 8억씩이나 보냈습니다. 요거 안 됩니다, 문제가. 자, 드디어 북한에다 돈 보내고 자, 부정선거하고 이거 완전히 규탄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인도하자고. 됐어요.